웃고 있지 너. 엄마 한 번만 봐봐. 헉, 그렇게 울었어? 그렇게 속상해? 누나가 가가지고? 응? 너무 힘들어? 응? 됐어. 오. 아, 알았어, 알았어.
오!
괜찮지, 교가?
괜찮아, 결아?
오!
어?
잘 잘랐지?
어, 뭐 보는 게 아니고.
아니, 놀래지 말고. 가위가 잘 안 들어가지고.
아, 뽑힌 것 같아, 지금.
머리 좀. 봐봐, 이렇게 하니까 훨씬 낫잖아. 야, 이렇게 봐. 이거 봐봐. 너 훨씬 나아졌잖아. 자, 됐어. 그러고 있어.
네가 뺑 두르라고.
따라다란딴. 됐어. 오, 정우성 같아, 정우성.
응? 어, 미끄러지니까 조심해, 뭐.
아, 아.
결아, 엄마가 지금 어제 댄디컷 공부하고 지금 해주는 거야.
댄디가 뭐예요?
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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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아, 미안해, 미안해.
머리카락 하나를 뽑았어.
알아, 알아.
미용실 안 가고 깎는 건데 그 정도 고통은 감수해야지, 결아. 아빠도 어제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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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는 내가 협조를 해주면 이십 분 정도 걸리나요?
엄마 이거
나 허리를 굽히고 있기 어려워요, 아빠 진짜. 아빠는 이사해서 해가지고 편했지만
의자에서 해?
하고 싶지만.
기다려봐.
예!
아, 고객님이 의자에서 하고 싶대.
어?
아, 연속 두 개 잘려나갔다. 연속 두 개가 뽑혔어요. 지금까지는 뭔가 느낌이 좋아.
많이 잘랐네?
어, 엄청 잘랐어.
싹둑 잘랐네? 오, 상콤한데?
뭔가 느낌이 좋아. 느낌 good. 아, 엄마 나 문제.
아파?
아니 그게 아니라
어디?
모르다. 아, 간지러.
어디, 어디, 어디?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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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그 반대.
여기, 여기.
잘 자른다. 어?
잘 자른다. 어? 결아.
아, 진짜 거울이 어떻게 생겨서 너무 궁금한데.
아니, 손님이 너무 요구가 많아. 벌어졌어. 어때요? 보여요? 왜요?
엄청 짧다!
뭐가 짧아? 원래 처음에 너의 머리가 그랬어.
구레나루를 확 잘랐네?
너무 짧은가?
어?
그랬나봐.
구레나루.
금방 잘라.
구렛나루가 없어요?
구레나루를 홀랑 잘랐네.
여기도 없애버려.
좀 많이 짧지 거기.
우리 너무 괜찮아? 너무 귀엽다. 얘 집으로 갔지 않아? 집으로? 그지? 너무 귀여워.
집으로가 뭐야?
어? 귀여운 애 나왔네. 그래, 날 너무 짧게 잘라. 괜찮아, 이렇게 좋아.
바, 반대쪽도 확 짧게 잘라.
너무 작게 자르는 거 아니에요?
오, 귀여운데 결아?
엄마 여기도 이렇게 났어. 이렇게.
어.
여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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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났어.
어, 어, 반대쪽도 확 잘랐네?
어, 옆에 어떻게 되더라? 엄마 나 옆에요. 안 보여.
왜?
뭐예요?
왜?
너무 확 잘라진 거 아니에요?
너의 머리는 아주 빨리 자랐어.
갑갑하구나.
왜? 왜? 안 했는데?
가위하면서 하나 뽑았어.
아, 뽑았어?
엄마 어떡해요? 아, 머리카락 털면서 눈에 하나 들어갔어요. 머리카락이.
오! 어, 어, 어. 아, 따갑게 이 끝에, 가위 끝에가. 미안.
엄마 근데 다음부터 팍 빼면 안 돼요.
응.
팍 빼면 빠져요.
이,
어우, 시원하다.
이거 시원하지. 머리 감을 때 엄청 시원하지.
설마 머리 감기가 더 편해지려나?
그럼 엄청 편해지지.
엄청 빨리 씻을라나? 샤라라라라라.
아, 너 안 됐는데 손 들어야 되잖아, 참. 그러면 안 돼.
조금만 참아.
어린이한테 이게 얼마나 힘든 건지 알아요?
놀기 전문가.
아!
왜?
엄마가 가위로 나를 눌렀어.
어디로?
여기로 나를 꾹 눌렀어.
알았어, 미안해.
엄마 힘들죠?
<laughs> 엄마 엄청 하는 거야?
엄마가 한숨을 쉬었어요.
잠깐만. 아, 이 정도 이렇게 하고 다닐래? 어?
멈춰요.
봐봐.
머리 뒤 이런데 정리해야지, 이런데.
멈춰.
어, 괜찮은데?
멈춰.
뭐 괜찮아.
멈춰. 네? 진짜?
끝! 엄마.
어, 알았어.
끝났죠?
아직 기다려. 알았어. 너 괜찮겠어, 정말?
아, 아니 어차피 보는 사람도 없는데 뭐.
정말 이대로 괜찮겠어? <laughs>
어차피 보는 사람도 없잖아.
그래, 알았어. 좋아, 우리 원장. <laughs> 정말 괜찮겠니?
어차피 보는 사람도 없다.
알았어. 그래, 그래. 엄마 여기서 그만둬줄게. 여기서 멈출게. <laughs> 더 이상 하면 안 되겠다.
예!
<laughs> 잠깐만, 엄마. 잠깐만, 잠깐만.
감옥에서 풀려났다.
야, 머리, 머리카락 좀.
어, 어, 박새로이 같은데? 야, 삐뚤어? 삐뚤어도 괜찮아?
어, 좀 괜찮은데?
어차피 보는 사람도 없는데.
그냥 양치해.
양치해.
어, 엄마 미용실. 응. 엄마 미용실의 고객님들. 고객님 마음에 드시나요?
마음에 들어요.
아,
<laughs> 어?
그치. 머리 말리고, 머리 감고, 이렇게 머리 조금 앞머리 좀 올리니까.
오, 그래야겠다. 결이 이렇게 해줘야겠다. 오, 새로운 모습인데? 오,
아침병 다 풀릴 거야.
응? 아침 되면.